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어려움을 이길 지혜가 하나님께 있음을 잘 알아야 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의 근본이 그분을 경외하는 것이라고 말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어떻게 세상에 그 무엇도 아니고 그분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냐? 많은 것들이 세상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직 그것뿐인가 라고 하는, 다른 것을 말할 수도 있지만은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는 의미를 믿음으로 깨달으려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다스리기 때문임을 일깨우고 싶으신 그런 심정이 바로 여기 있는 것입니다. 온 세상을 섭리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그 섭리하시는 하나님, 그 지혜가 하나님께 있음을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계명을 지킬 때 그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지게 되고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 당할 때가 있지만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지혜가 하나님께 있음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따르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그가 가장 형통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혜가 어디 있습니까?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 있음을 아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순종할 때 모든 어려움을 다 이기고 가장 형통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믿음을 통하여서 가장 복된 삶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